꼬냥툰 구독.
아이스크림이나 먹어볼까나? 너로 정했다! 아그작, 아이스크림 맛 주기. 아야! 왜 새 맛이 나고 아프지? 엄마, 아이스크림에서 이상한 맛이 나는데?
네가 너무 더워서 그런걸. 너 이빨이랑 아이스크림에?
응? 뭐가? 헉! 아! 아이스크림에 왜 칼이? 안녕하세요. 저는 9살 대기조입니다. 꼬냥툰 구독자님들께 제 사연을 소개해드리려 해요. 다녀왔습니다. 날씨 너무 더운 거 아니야? 으아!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놨으니까 먹어.
오예! 냠냠냠냠. 바로 이 맛이지! 천국이 따로 없구만. 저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는데요. 특히 요즘 같은 더운 날 입에 달고 살죠. 와, 날씨 실화냐? 매미도 열사병 걸릴 듯.
대기조, 수업 집중해야지.
네, 하하. 더우니까 집중력이 바닥이었어요.
학원 가기 싫다. 9년 살면서 학원에서 보낸 시간이 반인 듯.
야야, 학원 가기 전에 좀만 놀자.
헐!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아이스크림 짠!
짠! 뭐야, 아빠 따라하는 거야?
이응이응, 학원 좀 늦으면 어때? 인생 뭐 있어? 대기조, 김미수! 지각하면 어떡해?
저희는 학원 선생님한테 된통 혼났지만 재밌었죠. 그렇게 수업 마치고 집으로 향했는데요. 다녀왔습니다. 엄마, 너무 더워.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도 될까?
엄마 꼬냥하우스 봐야 되니까 알아서 꺼내 먹어.
아까 친구랑 먹고 왔는데 또 먹어야지. 개꿀. 어떤 아이스크림을 먹을까나. 너로 정했다. 아그작, 아이스크림 맛 주기. 아야! 왜 새 맛이 나고 아프지? 엄마, 아이스크림에서 이상한 맛이 나는데?
네가 너무 더워서 그런걸. 너 이빨이랑 아이스크림에?
응? 뭐가? 헉! 아! 아이스크림에 왜 칼이? 제가 먹던 아이스크림 안에 칼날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칼날이 제 이빨 사이에 껴 다치지 않았지만
아니, 아이스크림 안에 칼이 있는 게 말이 돼요? 뭐요? 증거? 하, 사진 다 찍어놨거든요.
엄마는 화가 나 당장 전화했죠. 하지만 그 이후 제조사는 연락을 피하기만 했는데요. 엄마, 나는 괜찮아. 어차피 목숨은 무사하니까.
하지만 우리 아들 같은 아이들이 먹고 다치기라도 했으면 큰 사고인 거야.
엄마는 도저히 넘어가실 수 없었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안에 칼이 나왔어요. 제 어린 아들이 하마터면 크게 다칠 뻔했지만 제조사에선 연락을 피하기만 해요.
헐, 미쳤나?
어디예요? 당장 신고하겠습니다.
아이는 괜찮나요? 그 제조사 어디죠?
저도 아이스크림 자주 먹는데 먹다 죽을 수도 있었던 거네.
대체전 수사대요! 일어나라!
엄마는 이 일을 커뮤니티에 알렸고 결국 죄송합니다. 앞으로 피해 가족에게 보상을 해주기로 하고 제조 과정을 공개해 추가 피해를 없애겠습니다. 제조사에선 더 퍼지기 전에 사과를 했고요. 아이스크림 먹어도 괜찮겠지?
걱정하지 마. 앞으로 그런 일 없을 거야. 그리고 또 그러면 엄마가 꼭 지켜줄게.
응. 그 이후 아이스크림 먹기 좀 무서웠지만 엄마 덕분에 이겨냈죠. 앞으로 저와 같은 피해자가 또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만드는 다른 아이스크림 회사도 피해보지 않게 더 신경 써주시고요. 그럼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